지금은 heal이 안정적으로 갑시다. 데미지를 올려주는 건데 buff 걸고 smite 한방. 이름이 Bone Defender, Bone Soldier, Bone Arbalest인가? 그다음에 Bone, 이건 뭐야? 커티, 커티, Grab Shot. 으야! 아니 뭐 다 피하고. 오. 아, 검은색이 스트레스 지금 쌓인 거네. 방금 공격받아 스트레스가 쌓였고. 야, 이게 후열에 있다고 안전한 게 아니구나. 아, 얘는 좀 세니까 stun 걸고 heal을 줍니다. 그 다음에 야, 정말 진짜 안 나온다. 스킬도 있네. Grave 방금
Such a terrible assault cannot be left unanswered.
안돼. 아군 죽는다. 아군 죽는다. Battlefield Medicine heal이야. 일단 전열에 있는 애를 죽여야 돼. 지금 방어를 하고 있으니까 smite로. 야, 야, 기절 중인 놈을 못 때려. 말이 되냐? 야, 좀 심한 거 아니야? 기절 중인 애를 왜 어떻게 못 때려? 자, stun에서 깨어났습니다. buff까지 걸었고요. 자, 다시 한번. 이런 씨. 지금 뭐 저거 왜 되게 아프다, 저거.
Mortality clarified in a single strike.
스트레스도 되게 쌓이고. Heal. Heal이 근데. 아, 이게 Cure Blight랑 Bleed. 아씨, 그럼 별로 소용없네. 이걸 할 바에 차라리 공격을 하자. 자. 어! 어!
Teetering on the brink, facing the abyss.
자. 어! Death's Door. When a heroes reduced to 0 HP, they are Death's Door. 죽음의 문턱에 지금 도달했습니다. 예, so fast.
Penalty plus one heal them to get off death door. 지금 heal 해주면 살아날 수도 있다는데 일단 쳐 죽여. 달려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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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지금 페널티 받고 있는데 지금 이런 거 공격할 때가 아니요. 야, 이 heal. Heal. Battlefield heal. 쳐 죽여. 죽여 그냥. Heal heal heal. 야, 붕대 좀 사올걸. 지금은 bleeding으로. 어우, 됐다.
As victories mount, so too will resistance.
와, 장난 아닌데? Last. 아, 이거 무서워요. Hidden treasure. 아유, 게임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어? Move this room. 이 중간에 있는 건 거미줄 같은 거 있고, 그 다음에 보물상자 같은 거 두 개 있는 거 보니까. 아니다, 돌아가자. 밑에부터 간다. 지금 근데 잠깐만, 전투 중 아닐 때 이거 좀 안되나? 전투 중이 아닐 때 뭐 좀. 아씨, 붕대 좀 사올걸. 그렇죠. 아이언 메이든입니다. 손을 대본다. 안돼! Trap이 있습니다. 스카우트. 이때는 얘랑 바꿔서 잠깐만. Disarm. 자, 병아리 판매님 안녕하세요. 잠깐만, 그거 얻었다고? 붕대 얻었다고요? 붕대 없는데? 붕대 말고 recover 그거 있네. 근데 잠깐만, 왜 8% max HP야? <laughs> Max HP 왜 까지는데? 웃기네 이거. 아, 잠깐, 붕대 있다. Bandage. 아, 붕대가 그냥 치료할 때 쓰는 게 아니고 출혈에 걸렸을 때 쓸 수 있네요. 안 써지네. 오닉스.
아, 음식 먹으면 음식 어떻게 이렇게 먹이나? 음식은 방에 들어가서 먹나요? 잠깐만, 맵에 있어봐. 네, 터치. 자, 슬슬 이제 터치가 꺼져가기. 아, 지금 불을 하나 밝혀야겠네. 그러면 이렇게 하나? 자, 아라떼님 안녕하세요. 야, 햇불의 그 세기에도 그게 뭐 있네요. 스트레스, Scouting, monster surprised. 몬스터들이 깜짝 놀라는 게 여기서 밥 먹어보자. 밥 먹어. 밥 어떻게 먹어? 아, 오른쪽 클릭인가? 아하. 1밖에 안 차는데? 와, 1 차는데? 1? 와, 진짜 너무하네. 어? 뭐, 니 맘대로, 잠깐만.
If only treasure could staunch the flow of otherworldly corruption.
I'll be keeping. 이걸 들고 갈 것인가 말 것인가.
Glittering gold, trinkets and baubles, paid for in blood.
자, 미아씨님 안녕하세요. 으어! 마곳. 얘들은 그래도, 좋아. 오이씨! 벌레도 못 맞추는 이런 벌레보다 못한 무지랭이야. Heal이나 받아라. Heal 받아라. Heal, battlefield heal이다! 받아라, 칼질! 역시 스트레스가 팍팍. 역시 벌레들은 밟아 죽여야 제맛이야. Heal 받아라. 잘한다. 이거를 쳐 죽여 그냥. 야, 이 뭐야, 너 뭐하는 놈이야 이 새끼야.
Prodigious size alone does not dissuade The sharpened blade.
잘했어. 뭐하는 새끼야. <laughs> 잘했어. <laughs> 아, bleeding 때문에, <laughs> 출혈 데미지 때문에 죽였다. 뭐하는 새끼야, 잘했어. 보자. Smite. 이야, critical 24 데미지로.
Executed with impunity.
오, 스트레스가 짝짝 풀려요. 역시 벌레들은 밟아 죽여야 제맛이야.
Well struck.
Jade 주네. 헐? 무슨 고해성 사실 같은 느낌인데? 들어가 볼까요? Compassion Boots. 어! 뭔지 모르겠지만 안 좋아졌다. 어떡하지? 아, 근데 이거 횃불을 어느 지점에서 정도에서 써줘야 되는지 잘 모르겠네요. 다시 불 킬까? 횃불 많이 들고 왔으니까. 아, 40, 25 정도 더해지네요. 25 더해지면 70, 아까 70 정도에서 70을 유지하고 다녀야 될 것 같은데 조금만 더 가고 65. Treasure head. Treasure가 있단다. 기다려봐라. 삽. 야, 삽도 한 번 쓰면 없어지는 거야. 손으로 파. 손으로 파. 내 손.
Without tools of iron, you must rely on flesh and indefatigable purpose.
손 껍질 다 벗겨짐. 테이커. 오, 어두워졌어. 야, 금방 어두워지네. 77. 오케이. 나가자, 친구들. 자, 필리어님 안녕하세요. 커럴. 어우, 어우. 칼꿈치 맞았나? 피 많은 애. 너! 공격 못하는구나. 앞열에 있는 두 명을 칠 수 있는데, 피 많은 너 죽어라. 받아라, heal! 너는, 던져!
A powerful blow.
I'm keeping this bit forever. 잘했어. 잘한다. 야, 한 번 더 던져! 죽여놓게. 아, 쟤 이거 못하네. 뭘 해야 되나? 아우, 얘 죽겠네. 스트레스 94야. 정신병 걸리겠네, 이거.
이때 heal을 할 것이냐. Heal 받아라. 이미 알아, 이미 알아, 다 알아. 아, 들었어 이미. 빵이야.
These nightmarish creatures can be felled. They can be beaten.
자, 골렘쟁님 안녕하세요. 아, 그 정도 눈치챘지 내가 이미 하면서. 아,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 밥 먹으면 스트레스 좀 깎이나? 아, 스트레스가 지금 14요. 이거 좀 스트레스 풀어줘야겠는데 이거. 애들이 이거 select. 아, 해가지고 나가야 돼. 아우! 7, 7, 7. 마켓 이 뭐야? Marked. Task more damage from some target attack. 그 마크 뭐랄까 표적지 마크 돼가지고 적들한테 공격받을 때 데미지를 더 받는다고 합니다. 던져! Spit. 징표죠. 그 냥꾼 징표 같은 그런 거지. 야, 근데 왜 지멋대로 해?
Death waits for the slightest lapse in concentration.
정신병 왔습니다. Sometimes heroes respond to becoming hero. 스트레스가 너무 쌓이면 또 뭔가 영웅적인 그런 거를 발휘한다고. 근데 이건 별로 좋은 거 아닌 것 같은데. 자, 타라나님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왜
Begone, fiend!
오히려 스트레스가 좋은 쪽으로 이렇게 발휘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봐, buff 막 걸리네. 뒤져라!
A trifling victory, but a victory nonetheless.
와, 스트레스 쌓인 거 봐. 어휴, 씨, 빨리 가야겠다. 근데, 잠깐, 스트레스가 팍 깎였어. 지금, 아까 90, 거의 100 가까이 됐었는데, 지금 41로 절반 정도 깎였네. Treasure가 있다. 새끼.
쟤는 뭐 가면은 그냥 스트레스 막 쌓이네. 가면은 딱 걸릴 건데. 자, 햇불. 햇불도 몇 개 안 남았다. Trap! 이런 엿같은 trap. What the trap. 크롬님 안녕하세요. 야, 아까 지나온 길 아니야? 왜 trap이 왜 있어? 랜덤인가? 조금만 더 가면 돼. 야, 방 두 개 남았어. 복도 두 번만 지나가면 돼. 한가. 배고파서 밥 먹었습니다. 골목에 앉아가지고. 이게 아마 trap일 텐데, trap을 해제. 또 못하는 이 무직, 아우, 씨.
Ambushed by foul invention.
왜 사니? 남의 건데.
Finding the stuff is only the first test. Now it must be carried home.
아, 얘가 그거라서, 성기사라서 이거 안 들고 가는 건가? 남의 거? 자, 백오스님 안녕하세요. 얘랑 바꾸면 어떨까? Take.
Wealth beyond measure.
야, 당연히 막, 던전에서
Awarded to the brave and the foolhardy alike.
아이템 얻었으면 들고 가야지. 이게, 헐, 큰일 났다. 새놈 일단, 이거를 끝에다가, 그렇지. 데미지 24. 어차피 맞아. 자, 한 번 더. 앞으로 와라! 기사의 문서 같은 건 그게 돼요. 질러스가 됐었는데, range attack이네요.
써볼까? Melee. <laughs> 고소장이라고 이게? 아, 써볼까? 써보자. 오! 오, 생각보다 좋아? Critical. It's over, force over. 어우. 저항했다. 저게 아마 앞으로 끌어들이는 그런 것 같은데. 3. 죽인다. 고소장 좋네. 아, crusader잖아. 이거 뭐, 성향에 맞게 뭐 공격 들어온 그런 거 아닐까요? 어디 문어, 오, 야, 시계. 야, 진열 흐트려놨어? 야, Bleeding. Bleeding 고쳐준다. Your hero is bleeding. 자, 우리 히어로가 출혈 데미지를 받고 있습니다. 붕대를 쓰면은 출혈을 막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일단 뒤로 가! 바꿔. 그리고 heal 해준다. 다행이다. 이번에도 일단. 아, 이걸 써줘야 되는데. Battlefield Medicine을 써야 되는데, 씨, 잘못 썼네. 뒤로 가, 임마. 빠방. 너 끝났어. 너 죽었어. 넌 뒤졌어. Smite 한 방이다. 자, 야옹마님 별풍선 11개. 1 더하기 1은 2입니다.
This expedition at least promises success.
감사합니다. Success. 상자에서 들고 간다. Excellent. Back, back, back. 말 가자.
More bones return to rest. Devils remanded to their abyss.
에메랄드랑 옥도 있고, 그 다음에 사파이어도 있고. 오, 오, 아, 이런 걸 모아가지고, 이거 가지고 나중에 그 마을 그걸 하는구나. 증서랑 뭐 crest, 그 문장하고, bust는 뭐지? 흉상인가? 경험치 이거밖에 안 줘? 아, 더럽다, 씨. Eagle Eye. 어이, 뭐야, 이거. 야, 왜 더 안 좋게 붙어? 자, range가 플러스 3 critical 붙는 건데, 야, 이거는 max HP가 마이너스 10%야. 자, 쓸모없는 녀석님, 한글시티님 안녕하세요. 너 뭐 붙었니? 너 이거 뭐야, light blue, 별로, 스피드 왜 까줘?
Once, our estate was the envy of this land.
카이님 안녕하세요. 이게 다른 게임처럼 레벨업이나 뭐 그 던전 들어왔다가 그 좋은 것만 얻고 가는 게 아니군요. 정신이 나가는 것 같기도 해. 이런 쓸모없는 녀석. 4번 tavern 열렸고 업그레이드 열렸고, 얘들은 apprentice가 됐네. 이제 견습. 어디 보자.
The cobwebs have been dusted, the pews set straight.
Stress relief.
The abbey calls to the faithful.
Peace through medicine. Meditation. 명상을 통해서 이제 스트레스도 해소시키. 와, 얘들 다 스트레스가 장난 아니네. Pray to higher power. 아, 이거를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더 unlock시킬 수도 있네요. 방 자체를. 어떡하지? 일단은 tavern도 가보자.
Fresh kegs, cards, and curtained rooms promise solace to the weary and broken alike.
예, 들어가세요. Tavern에서 술 마셔도 뭐 스트레스 같은 거 줄어들까? 술 마시는 건 역시 이런 도적들 딱 어울리지 않나? Gambling. Gamble 한번 해봐라. 성기사가 gamble. 성기사 gamble. 야 임마. 아, gamble 못해. 아, 나 마우스 맛이 간다 이거 왜 드래그가 안돼. 진짜 미쳤나 이게? The right of prayer is all I need. 이런 이런. 그냥 선직자고. 닥터, 닥터, 닥터 문제. 문제는 이게 기간 같은 게 있으면 일단 두 개 알았어. 오케이, 풀렸고. 이게 이제 고용할 수 있는 인원수가 늘어나는 거고, 밑에 게 마을에서 제가 데리고 올 수 있는 애인가요? Hero barrack인데. 업그레이드 시키는데 이게 필요하고. Grave robber. 야, 씨, 도굴꾼. 도굴꾼?
To those with a keen eye, gold gleams like a dagger's point.
도굴꾼. 이게 뭐야? Bugbear인가? Bugbear는 뭐예요?
To fight the abyss, one must know it.
돈은 좀 있는데, 돈은 좀 있으니까. 아, 대장간도 안 열려있고, 아이고, 뭐 할 게 천지네. 심령? 어? 열리네. 장비도 있고. Slayer of Beast. 이게 또 적들한테 자기가 전문적인 그런 적들도 있나 보네. 뭐 Warrior of Night. 그게 또 다 그런 타입도 있네요. Stun resist plus speed, Undying, Death Blow resist. 일격사 뭐 공격에 뭐 저항하는 그런 것도 있나봐요.